마이크부터 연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사는 이야기, 일터의 이야기를 곁들여서 하면서 투 채널 방송을 진행합니다. 방송은 늘 하는 거지만은 투 채널 방송을 보행 방송으로 그냥 진행 방법과 그 다음에 좀 부드러운 화면 이동을 위해서 짐벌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오늘은 <clears throat> 짐벌이 아닌 그냥 일반적인 늘상 하는 방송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걸어가면서 이야기를 하는 방송, 보행 방송이라고 합니다. 화면이 좀 흔들리지만은 어쩔 수가 없어요. Stabilizer 기능을 탑재한 스마트폰이 아마 나올 것 같습니다만은 아직은 그 기능이 없어요. 그냥 손떨림 방지 기능을 채택한 스마트폰 갤럭시 스몰렛 울트라로 진행을 합니다. 우리가 밥상을 받죠. 밥상을 받기 전에는 그냥 밥상을 받을 수가 없어요. 안 받을 경우에는 내가 스스로 차려 먹어야 되죠. 근데 일을 열심히 하고 그 기능을 제대로 하는 사람들에 대한 밥상과 그 기능이 신통치 못한 사람의 그 밥상은 차이가 다 있어요. 그 상차림은 우선 그냥 원시적인 방법으로 차려서 먹는 거는 그냥 요기 때우기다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문화권에서 진입해 사는 사람들이 밥상을 받을 때는 차원이 다르죠. 그 분위기에 따라서 배부름의 그 관심도 그 이 성향, 문화가 확실한 차이가 있어요. 오늘 여러분들은 이 라이브 방송을 들으시면서 공감을 하실 수도 있고 또 좋아요를 누를 수도 있습니다. 눌러도 좋고 안 눌러도 좋습니다. 근데 공감이 하실 의향이 있으실 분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저희 그 라이브 방송에서는 이제 한 방에 두 개의 채널을 방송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하기도 하고, 한 방에 네 개의 채널, 한 방에 세 개의 채널을 동시에 진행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런데 한 방에 두 개의 채널을 진행할 때는 마이크가 두 개가 있어야 원칙이에요. 또 한 방에 세 개의 채널을 진행하려면 세 개의 마이크가 있어야 맞습니다. 그리고 바람이 불 때는 퍼가 달린 스마트폰과 연결된 마이크를 이용했을 때 잡음이 좀 덜 들어가죠. 바람 소리를 막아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소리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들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인터넷 망이 연결되거나 아니면은 돈을 좀 빵빵하게 버신 분들은 무제한으로 해서 라이브 방송을 할 수가 있어요. 밥 차림도 마찬가지입니다. 밥상을 차렸을 때 그냥 집에서 먹을 수도 있고 외식을 할 때도 있고 좋은 호텔급 음식점에서 음식을 먹을 수가 있어요. 호텔에 가서 식사를 해 보시면은 그 차림이 말이죠, 요란하죠. 눈이 확 뒤집힐 정도로 기분이 좋아집니다. 먹기 전에 입이 참 즐겁고 눈이 즐겁고 머릿속이 아주 풍요로운 향기로 가득 차죠. 그런데 집에서 대충 먹으면은 말이죠, 그런 분위기 느끼기 어려워요. 사실 밥상에 라면 냄비 있잖아요. 누런 냄비에다 라면 한 그릇 따놓고 김치만 있어도 맛있을 수가 있고 분위기가 잡힐 수가 있어요. 근데 다 일상적으로 먹어보는 음식이지만은 일터에서 일을 열심히 하고 먹을 때 그 밥맛은 말이죠, 호텔에 가서 먹지 않아도 좋은 경우가 여러 번 있다는 걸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조금 전에 아침밥을 먹었어요. 아침밥. 아침은 아침에 먹어야 돼요. 아침인지 점심인지 저녁인지 모르고 아침을 먹으면은 뭐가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 기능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좀 나누어 봐야 되겠는데요. 먹을 수 있어야 밥을 먹는 거예요. 이빨이 없는 상태에서는 밥맛이 좋을 리가 있겠습니까? 물론 뭐 컨디션이나 분위기로 먹을 수는 있겠죠. 요양원에서 먹는 밥, 집에서 먹는 밥 다르겠죠. 요양원에서는 자기가 밥을 먹을 수 없는 상태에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모르는 상태에서도 밥을 먹는 걸 식사라고 합니다. 근데 건강한 사람도 집에서 밥을 먹을 때 이러쿵저러쿵 따져볼 것 없이 배고프면 먹게 되는 것이 밥이고, 때에 따라서 그냥 배가 안 고파도 차려놓은 밥을 먹을 수 있는 것이 밥이죠. 그 느낌 그대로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냥 그대로의 느낌을 말씀을 드립니다. 밥상 위에 올려진 밥상의 접시 반찬 그릇에 국물이 여기저기 묻어 있고 고춧가루가 막 흐트러져 있는 상태의 밥상이 차려진 것보다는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된 상태로 밥상이 차려진 것을 먹게 되면은 먹기 전에 배가 불어요. 만족도가 상승 500% 이상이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 그거 잘 몰라요. 냉장고에서 그냥 반찬통 그냥 내놓고 밥 퍼서 상 위에다 올려놓고 냄비에 줄줄 끓다가 흘러넘친 상태의 것을 냄비째 올려놓고 밥을 먹게 되면은 밥맛 아주 그냥 죽여줍니까? 정말 죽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아침인지 점심인지 모르고 먹을 정도의 아침밥을 먹었어요. 근데 화면은 지금 일터 모습이에요. 홍천 이신선 농장의 일터 모습인데요. 봄철의 모습과 오늘 보시는 가을철의 모습이 혁혁히 달라요. 그런데 화면에 보시면은 이게 고야나무잖아요. 정신을 잃어버렸어요. 얘가 지금 봄인지 가을인지 모르고 막 그냥 새순이 나와. 또 어제도 보여드렸고 그저께도 보여줬지만은, 아니 고야나무가 지금 꽃이 피면 말이 되냐 이 말이야. 아, 참 정신이 착란이라기, 정신 착란. 예. 이 반대급부로 말하면 제정신이 아닌 거예요. 아, 제정신이에요. 참 고야나무 입장에서는 제정신인 거고 우리가 봤을 때는 비정상이고 그렇습니다. 근데 사람이나 야생의 것이나 농업 환경에서 일을 하다 보면 일터에서 인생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일터에서 무슨 인생 이야기냐. 사람이나 작물이나 야생에서 자라는 잡초나 나무나 이런 걸 보시면은 자연의 환경을 역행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인위적으로 소득을 높이기 위해서 설정을 하고 거기 계약에 따라서 재배하는 것을 수확성이 높은 농산물, 그리고 채소, 뭐 약초, 나무 이런 것을 재배하게 되잖아요. 근데 의식적으로 목표는 똑같은데 자기가 유지관리를 해서 얼마나 노력하느냐에 따라서 결과물의 상태는 완전히 달라요. 따라서 수익성도 완전한 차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공부를 많이 하신 분이 농업 분야에서 석학박사를 따서 실제 농업을 하시는 분들이 성공을 다 하실 수 있을까요? 저는 성공할 수 있는 확률 10%, 나머지 성공하지 못할 확률 90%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현장과 이론은 완전히 다르거든요. 생각과 현장에서 곁들여서 일을 하다 보면 공부했을 때와 현장의 모습, 계절의 상황, 그 다음에 그 대상 작물이나 나무 이런 것들에 대한 그 특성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서는 이론만 가지고서는 성공할 수 없다는 것이 답입니다. 그러면 골이 아프죠? 네. 좀 지루한 면이 없잖아 있을 수 있습니다. 실시간 방송 라이브로 보여드리는 홍천 이신선 농장의 군락지 농업 현장인데요. 꽈배기를 해놨어요. 나무를 비비 꽈놨습니다. 왜 됐을까요? 다 생각이 있어서 이렇게 꼬아놨죠. 그러나 다른 분이 봤을 때는 미친놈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내 생각이 맞아떨어진다 생각했을 때는 그렇게 하는 것이 옳습니다. 여기 고야나무를 보고 계십니다. 와, 이게 고야나무야? 뭐 이렇게 재배를 했어? 이렇게 질문하신다면 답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제 생각이 맞고 판단이 옳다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결과 어떻게 될까요? 돈이 되냐 안 되느냐거든요. 저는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린다면 비교를 했을 때 다른 분들과 비교를 했을 때 분명히 돈이 된다 이렇게 판단을 해서 이렇게 했고 1년도 안 된 결과를 답변을 드린다면 짠! 돈이 됐다 이 말이죠. 그러면 자랑을 계속하면 되겠냐 이거요. 그냥 자랑은 그냥 자랑일 뿐입니다. 계속 유지 상태를 여러분들이 지켜보셔서 아실 수 있을 텐데요. 그냥 결과물이 수익성이 좋은 그런 상태이냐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생각의 변화, 생각의 차이, 여러분들이 평등하게 보실 수도 있고, 아, 저건 아니야, 저따운 식으로 해서는 안 돼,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인간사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해본다면은, 우리가 이제 저는 남성입니다만 20대 중반에 아기를 낳고 육아를 하고 어떻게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방년 나이 68이 됐어요. 그러면 지금 일터에서 보시는 것처럼 대상 작물을 토지에 심어서 잘 자라기를 생각을 하고 바래서 심잖아요. 잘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안 될 수도 있어요. 안 되는 것을 되게 할 수 있는 것은 작물이나 나무를 재배하는 거예요. 근데 자식은 그렇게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자기가 알아서 해야 되는데 그걸 나이가 꽤 많이 먹은 상태인데도 잘 알아듣지 못하고 자기 판단이 뚜렷해서 부모 생각보다는 자기 주관을 강력하게 내세우고 살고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또 아닌 경우도 있어요. 스스로 잘 알고 판단을 해서 부모 걱정이나 이런 거를 주지 않고 자기 스스로 독립해서 잘 살 수 있는 그런 자식들도 꽤 여러 분 있습니다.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는 일터의 모습을 걷는 보행 방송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인지도 별로 없어요. 그러나 제가 이 라이브 방송을 하는 것은 취미생활로 하는 거거든요. 계절에 따라서 일을 해야 되는 것이 농업활동이거든요. 다른 분야의 경제활동도 마찬가지겠지요. 생산하시는 분들은 공장을 하시면은 아무 때나 생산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 성수기가 있고 비수기가 있거든요. 그렇다 보면 생산물을 비수기에 수확을 해서 생산을 해서 공급하는 방식이 있고, 성수기에 임박해서 막 부지런하게 움직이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면 대량 생산을 했을 때 대량 공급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판단이 중요할까요? 성수기 이전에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공급할 물량을 충분하게 원활하게 생산해서 공급할 준비를 해야 되는 것이죠. 농산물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농산물은 또 특이한 점이 있어요. 생산물이 지난해에 값이 좋았다면은 다음에는 생산을 좀 많이 줄여야 돼요. 왜냐하면 너도 나도 생산을 많이 하거든요. 일반적으로 농업 1차 생산물을 수확하려는 농부들 입장에서는 작년에 값이 좋았다면 올해 엄청나게 때려 심어요. 그러면 건전한 생각으로 그렇게 심는 사람도 있지만은 일확천금을 위해서 그렇게 대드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는 것이죠. 그럴 때는 조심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과 경쟁해서 이기려면 경쟁률 1대1보다는 500대 1이 좀 어렵다는 건 다 아시잖아요. 그런데도 돈 때문에 마구마구 대들어요. 그러면 결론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망가지기에 마련입니다. 또 다른 이야기를 한번 할까요? 우리 일상이 똑같은 것 같지만 늘 달라요. 계절에 따라서 해야 되거든요. 그 계절을 딱 봤을 때, 아, 봄에 파는 상품, 여름에 파는 상품, 가을에 파는 상품, 겨울에 파는 상품 이렇게 구분해서 수확을 하거나 재배를 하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 요즘 같은 경우는 일기 변화로 인해서 농산물 가격이 엄청나게 비싸요. 그러다 보니까 생산물은 적고 공급량도 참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의 성향에 따른 공급량이 부족하니까 농산물 값이 엄청 비싸죠. 그러면 내년에 그 대상 작물들이 어떤 건지 다 아시니까 막 심는 거예요. 다 나가 자빠져요. 일괄적으로 포괄 상태로 묶어서 생산되는 농산물이 과잉 생산되면은 망가질 수밖에 없어요. 오늘 이야기는 인생 이야기로 다시 넘어갑니다. 그러면 우리가 적기에 수확하고 적기에 생산을 해서 공급을 해야 되는 농산물처럼 우리의 인생살이도 길이와 넓이와 중량이 다 각각 달라요. 20대 초중반과 30대 초중반, 40대 초중반, 50대, 60대, 70대 중후반, 모든 기능이 망가지기 시작하고 기능이 상실되는 그 나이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68이라고 했잖아요. 이제는 마음대로 뭐가 안 되는 거예요. 마음대로 안 되는 것을 강제로 하려면은 되겠습니까? 좀 어려울 때는 자기 스스로 그 느낌을 알잖아요. 그러면 욕심을 줄여야 돼요. 안 되는 걸 강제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대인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할게요. 주변의 상황이 나를 미워하고 나의 평가 가치를 낮게 생각을 할 때는 자기 활동량을 좀 줄여야 된다는 것을 절실히 느껴야 됩니다. 근데 옛날 생각하고 젊은 시절, 청춘 시절만 생각하고 까불고 나대다 보면은요, 인간 대접 못 받아요. 가족관계에서 제일 먼저 두드러지죠. 아침에 일어나서 활동하기 싫을 때가 있어요. 근데 힘들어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이유는 뭘까요? 에너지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자동차를 움직이기 위해서는 에너지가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연료를 넣습니다. 그래야 시동이 걸리죠. 근데 연료만 있다고 되는 거 아니에요. 배터리가 있어야 시동이 걸리죠. 배터리만 있다고 되는 거 아니에요. 엔진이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는 기본적인 자동차 수명이 있거든요. 그 수명에 따라서 운행을 해야 돼요. 연료 넣고 뭐 배터리 좋은 거라도 차가 오래된 것은 기능이 약화돼서 언덕길을 오를 때 무거운 짐을 많이 실어줄 때는 부하가 걸려요. 새 차일 때는 부하가 안 걸립니다. 그러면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는 별로 듣고 싶지도 않고 말 같지도 않은 얘기를 한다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오늘 제 이야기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저 스스로의 스트레스를 풀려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또 실시간 방송을 하는 겁니다.
오늘까지는 연휴예요. 내일서부터는 엄청 바빠요. 왜냐하면 택배량이 많기 때문에 그렇죠. 사람이 생각할 때 바쁠 때는 바쁜 대로, 또 한가할 때는 한가할 대로 일을 하고, 또 거기에 흘러 들어가서 그 하루를 일정을 채워 나가기도 합니다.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서 점심 먹고 저녁 먹고 자야 되는 시간에 잠을 안 자죠. 다음 일정이 흐트러질 수밖에 없어요. 오늘 라이브 방송을 보시는 분은 아, 무슨 말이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하고 있나 그랬겠죠. 바로 화면을 보시는 것은 봄철에 자라야 할 질경이가 가을에도 이렇게 무성하게 자랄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요것은 인간이 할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것도 있고, 계절에 따라서 가능하게 할 수도 있기도 하고 그렇지 못할 경우도 있어요. 씨앗을 여름에 뿌렸기에 지금 가을인데 이렇게 무성한 질경이 군락을 만들 수 있었고, 이 현장의 모습을 여러분들께 생방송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 번에 이 라이브 방송을 마이크 하나로 two 채널을 이용해서 방송을 하고 있는데 그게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4개의 채널을 마이크 하나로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그것은 사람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소나 말이나 원숭이는 불가한 거예요. 닭도 새도 구렁이도 호랑이도 가능할 수 없는 것이 라이브 방송인 거죠. 오직 only one 인간, 인간뿐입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서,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노력이 필요하죠. 그런데 가장 기본적인 것은 생각이에요. 생각만 갖고 되는 건 아니에요. 계획을 하고 실천을 하고 현장에서 이뤄낼 수 있는 노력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되죠. 가능합니까? 가능하잖아요. 지금 봄에서부터 가을까지 여러분들이 보시는 라이브 방송에서 홍천 이신선 농장의 군락지를 형성하기까지 과정은 다들 보신 분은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밥상머리 이야기로 다시 넘어갑니다. 밥상을 맛있게 차려 놓을 수 있는 사람이 있고, 그 밥상을 그냥 받아 먹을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것은 사람이기 때문에 가능하고 사람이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내가 남성이고 내가 여성인지라도 그 판단이 옳고 그름은 다들 아시죠. 근데 그 방법을 잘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나이가 68세라 됐습니다. 68이나 먹었어요.
하다 하다 별 난리 진리 <laughs> 아, 참 난리는 난리가 아니죠. 진리는 통하지 않아요. 그러나 진리를 알고 보면 통할 수밖에 없다는 걸 실감하고 있습니다. 오늘 실시간 방송에서 가을바람에 자라고 있는 올 햇 잔털 가시 오갈피나무의 2차 성장 모습을 보여드립니다. 요것은 완벽한 환경이 맞아 떨어졌을 때만 2차 성장을 한다고 그랬죠. 이것이 바로 현실입니다. 진리입니다. 그러나 무더운 햇살에 노출됐을 때는 성장을 하지 못했던 것이 이 잔털가시 오갈피예요. 여성도 남성도 다 사람입니다. 성의 차이는 달라요. 형태도 다르고 생리도 다르고 또 같은 남성일지라도 생각이 다르고 같은 여성일지라도 생각이 다를 수 있습니다. 이미 가을이 왔습니다. 봄에 보던 이 고야나무와 여름에 보았던 고야나무, 가을에 보는 이 고야나무 모습이 다르죠. 우리는 무엇을 생각하게 될까요? 계절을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굵직굵직한 대추가 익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봤을 때도 완전히 시퍼래가지고 말이죠. 이거 뭐 대추 맛 나겠어 그랬는데 가을바람에 가을 햇살에 대추는 이제 틈틈이 맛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실상입니다. 인생의 맛이 들어갈 나이가 있죠. 그것이 50대를 넘어서 60대가 넘었으면은 인생의 맛이 달라진다고 그럽니다. 저는 철학자도 아니고 학자도 아니에요. 그냥 일터에서 귀농 14년 차의 농업인으로서 오늘 실시간 방송에 이야기를 할 뿐입니다. 지금 서쪽 방향의 하늘 그리고 구름, 바닥부의 소나무, 그 다음에 저희 일터의 모습이 영상에 찍히고 있습니다. 누가 만들어냈겠습니까? 하늘의 구름과 하늘의 색깔은 내가 만들 수가 없어요. 저것은 자연의 위대함이 만들어낸 걸작이죠. 바로 아래의 일터의 모습은 제가 이루어낸 노력의 결과일 뿐입니다. 이 결과물을 만들어낼 때까지는 배고픔, 땀 흘림, 피곤함이 연거푸 이어졌어요. 하기 싫을 때도 있고 짜증날 때도 있고, 야, 이거 내가 해야 돼? 내가 군번이 몇 낀데.
참 그런 걸 따져볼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봄부터 여름, 지금 가을까지 이뤄내는 성과물이 이렇게 눈앞에 들어올 때는 만족스러움 그 자체입니다. 여러분, 밥상 위에 라면 한 그릇, 김치 한 접시만 있어도 맛있게 식사를 할 수 있죠. 그죠? 그리고 좋은 호텔에서 일류 양식이나 또 중국식 또 한식으로 음식을 대접받았을 때 그 기쁨 이후에는 부담감이 생겨요. 왜 나한테 그런 좋은 음식을 이 좋은 자리에서 대접을 하고 있을까? 그것을 느끼지 않는다면은 사람이 아니죠. 개나 새나 돼지나 소보다 못할 수 있습니다. 오늘 라이브 방송에는 홍천 이신선 농장을 배경으로 하면서 인생 이야기 일터의 분위기를 전해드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화면을 보시다가 공감과 좋아요를 눌러도 되시고 안 눌러도 괜찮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라이브 방송을 보시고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화면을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는 군락지 농업 현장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홍천 이신선 농장입니다. 하얀 꽃은 부지깽이 나물이에요. 필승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원채널부터 종료합니다. 네, 하나 종료하고요. 다음 채널도 따라서 종료를 하겠습니다.